지금 몇 마리째냐? <laughs>
몰라. 엄청 많이 잡았네.
어.
응, 놔줄 때 나 네가 놔줄래.
응, 빨리, 빨리 아예 내려가자.
음.
빨리. 빨리, 빨리.
음, 우와, 아파. 어. 다리, 우와, 다리 힘.
해줄래.
다리 힘.
애가 아픈 거 있었는데. 애도 아픈 거 있었는데.
조이, 조이, 다음에 조이가 해줄게.
알았어.
응.
예.
조이 놔줘.
물 거잖아.
조이 놔줘.
놔줘, 놔줘.
응.
놔줘.
놔주세요. 어, 야, 야, 물에 빠졌잖아. 물에 빠지면 안 돼. 손에 올려봐. 손에 올려. 예.
못 나간 것 같은데. 어, 날라.
어, 날랐다. 조이야. 와, 엄청 빠르지? 응. 잠깐만, 아, 되냐?
날아간다, 날아간다, 날아간다.
날라갔어. 와, 저기 잡았다. 잡았어. 사냥했어.
근데 얘, 데니가, 어?
어.
어이구.
어.
오씨, 다리 하나 부셨다.
아빠, 잠자리차가 저기 풍선에 두 개 있는데?
전혀,
나도?
네가 알아서 해.
나도.
뭐지야?